아. 아.
망했어.
아, 근데 뭔 생각으로 씨발 이렇게 하는 거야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수원이와 수산.
산이의 식탁입니다.
자, 오늘은 어떤 지옥 리뷰를 가져왔느냐? 진짜 오랜만에 지옥 리뷰를 가져왔는데 오늘 하, 내 웬만하면 비비큐 뱀파이어 치킨 이후로 지옥 리뷰 하기 싫었어. 괜히 어렵지 않게 삼 단계 도전했다가 위장 빵꾸납니다. 그날 먹고 집에 가서 새벽에 세 번 갔다 오고 다음날 진짜 지옥 갈 뻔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여름철 별미인 냉면인데 다 송주 불냉면을 준비했습니다. 배송을 어떻게 주문했지?
송주불냉면 자체가 너무 유명하다 보니까 이제 너무 유명해졌어.
음, 그지 그지.
많은 유튜버들이, 유튜버들이 많이 해가지고 그냥 송, 송주불냉면을 치니까 그냥 막 나와.
아, 그냥 뭐 배송이나 이런 게?
어, 그냥 뭐 따로 개별로 면 따로 육수 따로 시킬 수도 있고, 그리고 뭐 세트로 돼 있어가지고 뭐 한 십, 열 개, 열 개, 뭐 면 열 개, 육수 열 개, 그 다음 양념 이런 식으로 열 개 세트 들어가 있는 그런 세트도 있고 하더라고.
음, 음, 음.
그래서 시켰지.
자, 이렇게 보면 우리가 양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일 인분이 아니라 지금 각각 이 점 오 인분씩입니다. 왜 그러냐? 올 때 송주불냉면이 다섯 개씩 냉동돼서 배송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오늘 먹방 아닌 지옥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이렇게 오는구나. 다섯 개씩. 이거를 내 생각에는 이게 악력으로 한 번 쪼갤 수 있으면 먹어도 돼, 일 인분씩.
<laughs> 음, 근데 안 쪼개지더라고.
안 되니까 그렇지. 음.
이거, 이거 먹으려고 저기 전자레인지 한 오 분 돌렸어, 해동으로. 이 육수는 이렇게 오고 소스는 이렇게 옵니다.
음. 근데 이것도 일 인분씩 들어있는 거 아니네?
음, 이건 일 인분.
아, 물냉면은 일 인분.
요건 일 인분인데 요거는 한 이 점 오? 오 인, 한 이 점 오 인분 되지 않을까?
음.
음, 열 개를 시켰는데 이게 두 개 와요.
음. 송주 불냉면이면 물냉면도 매워?
오늘 또 준비한 게 따로 있어요.
서울
우유. 왜 준비했냐? 우리가 지옥 리뷰할 때 그동안 너무 아파. <laughs> 아파가지고 일단 준비 운동으로 우유 한 잔씩 조금씩 드링킹해서 위를 좀 보호한 뒤에 먹도록 할게.
아파.
오케이. 그럼 본격적으로 나는 비빔냉면부터.
나는 물냉면.
저도 면도 좀 잘라주세요.
아, 면을 잘라요?
예, 저는 면을 잘라 먹어야 돼. 원래 냉면은 십자가잖아. 플러스 M.
배우지 못한 분이네.
<laughs> 너 그 오천만 대한민국 국민들 다 화날 수가 있어. 어. 우와. 여러분 참고하세요. 송주 불냉면이라고 물냉면까지 매운 거 아닙니다. 어? 냄새는 맛있어 보이는데? 됐지?
그거밖에 안 넣는다고?
아. 아.
자, 먹어봅시다. 와, 이거 양 되게 많은데?
자, 이렇게 비냉과 물냉을 만들어서 먹는데 내가 이거 살짝 이거 찍어서 먹어봤다? 와, 오늘 기대도 좋아. 기대해도 좋아.
먹어보자.
음, 가자.
사실 물, 물냉면은 거기서 거기 아닐까?
와, 이거 한 입 딱 먹는데 내가 면에 비해서 소스 조금 넣었잖아. 근데 처음에 넣었을 때는 솔직히 뱀파이어의 한 오분의 일? 아, 근데 지금 이게 어우, 점점 올라오네. 와.
물냉은
아. 아.
그냥 똑같은 물냉.
아. 아. 아.
왜 이러는 걸까요?
아.
아, 맛있겠다.
아. 아. 비냉을 돈 주고 사 먹어 본 적, 아.
기대되긴 한다. 이게 뭐 얼마나 맛있을지.
너 씨발 희석해서 먹어. 아.
맵긴 맵다. 육수 없이 먹었던 거는 미련한 짓이야 이거는. 근데 이게 어떤 맛이냐면요, 빨갛고 굵은 고춧가루 그 향.
하나 제대로 먹어보고서 리뷰를 해. 여러분, 사기꾼입니다. 아, 매워.
음, 음.
아, 안 매워? 맵지?
뭐가 맵다 그래 이거를.
아, 이거 끊기면 더 매워. 아, 아.
고춧가루 향이 되게 진해. 너무 진해. 고춧가루 그냥 먹으면 매, 아.
아, 아, 육수 괜히 먹었어. 우정 게임이다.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아! 오, 많이 많이 넘겨줬네. 우정 게임인데. 어우. 아, 송주 불냉면을 정복했습니다. 아, 이거 목표는 원래 육수까지 싹싹 긁어 먹으려 했는데 혀가 우리를 용서하지 않네. 무자비해. 근데 이거 사실은 비비큐보다는 덜 매운 것 같아.
이게 이 단계에서 한 이 점 오 단계 되는 것 같아.
음.
아니야, 이 점 오 단계? 그 정도 되는 것 같아 솔직히.
근데 비비큐는 우리가 한 접시 먹고 갖다 버렸거든. 이 비냉은 고춧가루로 만든 냉면이야 거의.
고춧가루 나-, 냄새가 그냥 딱 맡자마자 그냥 와. 궁금하시면은 집에 있는 고춧가루 맡아보세요. 딱 그 향 나요. 하도 송주 불냉면, 송, 송주 불냉면이라고 해가지고 시켜 먹어봤는데 물냉면은 그냥 일반 물냉면이랑 똑같은 맛이고 면도 다를 게 없어. 육수도 다를 게 없어. 단 여기는 불냉면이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드신다면 불냉면을 드셔보세요.
아마 다 남길 거예요.
아, 뒤질 거다 진짜. 씨.
자, 오늘 대신 먹어주는 지옥 리뷰였습니다.
<laughs> 이상 수환이와 산이의 수산식탁 지옥리뷰였습니다. 안녕. <coughs> 아. 아.